네. 야, 층층이 있으니까 이쁘다잉. 너도 이쁘고. 어. 어.
야, 킥소리 나, 킥소리 나. 야, 뭐 기카노.
야, 서울 별, 서울이 아니고 대구 별빛 캠핑장. 좋노? 어, 지금 뜨거. 뜨거? 어. 아, 예. 야, 아, 불똥 튀노.
이렇게 많다.
야, 여기, 여기서 이렇게.
야, 천천히 찝히라.
어때, 어때? 아, 미쳤다. 미쳤어? 탐스러운 거 보소.
여기 봐라. 치즈.
이야. 와, 미쳤다, 미쳤어. 크, 빛이 난다, 빛이 나. <laughs> 진짜 빛이 난다, 빛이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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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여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오케이.
가자!
가자. 이야.
한번 해봐봐.
그 연기, 우와. 기름 떨어지니까 연기 나네. 고기 집었네.
랜턴 보이고.
아, 이 감성이지.
그지? 그지? 이 분위기 아니겠나?
아, 이, 아, 진짜.
어떤데?
이야, 예.
어, 고기가 벌겋지 여기.
이야, 고기까지 다 그냥 이거지, 이거지.
야미.
이야, 이거지.
야미.
야미. 이야, 이거지. 아, 아, 진짜.
호빵 잡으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호떡.
이야, 끓는 거 보소.
이야, 기가 막히구만. 불 좀 최대로 낮춰. 오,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자, 우리 공주님, 우리 공주님 따라. 아유, 우리 공주님 눈 비비는 것도 이쁘네. 자고 있었으면 뽀뽀로 깨워줄라 했디. 어? 오. 야.
아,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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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야, 고기에 숯불 향 오지게 배어있다.
그렇지. 요거에 딱 먹는 기지.
괜찮네. 야.
눌러붙어갖고 나는.
아니 그게 눌러붙은.
좋아. 김치도 어차피 넣어야 돼서.
맛있네. 와, 진짜 맛있겠다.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네.
그니까. 미쳤다. 야, 국물 빛나는 거 봐라.
계속 떨어놨잖아.
그렇네.
펴놓고.
음,
와, 와.
이게 좋겠어. 네이노!
어, 씨.
네이노! 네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아느냐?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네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아느냐?
살려주세요.
아, 감히 나의 마음을 훔치다니 너는 중죄를 범했다. 아, 이게 블랙 아메리카노였나?
그렇지.
이야, 느껴진다. 느껴져. 다크한 기운이 느껴져. <laughs> 딥해, 딥해.
디페.
아, 호떡까지. 이야, 가운데 터진 거 봐라 이거.
여덟 시에 났지?
나?
일곱 시인가 여덟 시에 났지?
나 안 잤는데 거의. 나 추워서 못 잤어.
진짜?
어.
많이 추웠어?
뒤진 줄 알았어.
아, 어.
바깥에 나왔거든. 그래서 오줌 싸려고. 밖에보다 텐트 안이 더 추웠어.
아, 우리 텐트로 넘어오지?
음, 음, 짜릿했어. 그래서.